안 올라갔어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나가요. 하나, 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니야, 쟤 많이 깎아서 와.
그, 졸려.
지금 일로, 일로 올라고 그러는 거야.
졸려.
예, 조용. 야, 너무 들어간다! 너 못 온다, 이제. <laughs>
어디 들어간
너무 많이 들어간다, 쟤.
충분인가? 충분.
야, 야, 쟤 어디 논 들어가려고 그래. 얘, 너 내 글라이더 찾지 마! 내 글라이더 찾지 마! <laughs> 직선으로 와야지, 우풍이처럼. 우풍이는 얌전하게 비행해서 잘이야. 예.
아, 완전 교과서야, 이렇게.
예.
앉아서 해야지.
얘는 항상 에프엠대로 하잖아. 항상. 아이고, 아이고, 안 돼. <laughs> 미안해, 에프엠 아니요.
이게,
<laughs>
저 족구장에 차키 있는 분!
나, 나 꽂아놓고 왔어요.
차! 어, 차 있어, 거기. 여보세요? 저기, 저기 차도 있대. 저기 누구야? 은호 차도 있다는데? 또 차 있대요. 네.
일장이요?
사장님도 그 차 거기 있어요? 그 저기도 있대. 여보세요?
이렇게 하세요, 이렇게.
여보세요?
이렇게 저쪽으로.
그 차 사장님 것도 그 차 거기 있다는데? 몇 사람 남았어?
아니에요, 거기 앉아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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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네.
거기 들어가면 안 돼.
어, 불이 다 죽네.
아, 이렇게 멀리 가신대.
뭐, 좀 짜다. 뭐예요, 글라이더?
오십팔 번.
선글라이더.
엑셀. 마지막 나온 거.
펌핑, 펌핑.
음, 일리 봐. 그, 안 좋은.
펌핑.
아이고.
펌핑.
어떻게 하려고.
펌핑.
하지마, 펌핑 하지마.
아니야, 빨리 와, 빨리 그냥 와, 그냥 와.
그냥 착륙이야.
그냥 와, 그냥, 그냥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좋다, 거기.
날개는 안 버리나, 날개는. 우회전. 우회전.
야, 콜 해주지 말라며. 왜 해주고 있는 겨. <laughs> 강하게 기어야 된다며. 어?
엉덩이 빼!
이상하네.
엉덩이 빼라니.
엉덩이가 무겁대잖아.
여, 여성 앞에서는 약해지는데 강하게 기어야 된다며, 영진아. 어? 어떻게 된 거요? <laughs>
안 해.
아유, 그럼. 매일 비행하시는 분인데.
이건?
예. 잘해. 거친 날에도 잘해. 아이고, 높게 온다. <laughs> 좀 까야 되는데, 많이.
힘들어.
그냥 오시네.
들어갔다가.
볼레로라 잘 까져.
딱 맞아.
툭툭 까진다니까, 볼레로는.
딱 만나서, 저거. 아주 평순해.
아이고. 아이고, 엉덩이 창이.
공동체에서 그러지?